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유튜버 부동산 참치입니다. 오늘은 지제 이편한 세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제 이편한 세상이 지난 시월 십육일, 즉 어제였죠. 어제 미분양 공고를 냈습니다. 어, 세대수는 그리 많지 않지만 그래도 평택의 비전 이편한 세상에 이어 지제 이편한 세상도 미분양이 발생했습니다. 어, 제가 비전 이편한 세상은 어느 정도 미분양을 예상했고, 어, 지제 이편한 세상은 어, 뭐 설마 했던 건데, 어, 지제 이편한 세상도 현재 미분양이 발생했습니다. 오늘 그거 세대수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청약 일정이라든가 요런 거, 그리고 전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 촬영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제 이편한 세상 위치를 정확히 모르시는 분도 혹시나 계실까봐 해서 알려드립니다. 지제 이편한 세상은 현재 여기에 있습니다. 예, 여기가 지제 이편한 세상 위치인데 거리상으로는 지제역하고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직선 거리로 돼 있습니다. 어, 물론 더샵파크 일 블럭, 이 블럭과 어, 비교를 한다면 거리상으로는 크게, 예, 오차 범위 내에 있는 위치입니다. 오히려 더샵 이 블럭보다는 위치적으로는 더 가까운데, 예, 교통편을 보게 되면은 비알티라는 그 버스가 요 식으로 다니죠. 요 길로 더샵파크 일, 이, 삼 블럭 사이로 지나가기 때문에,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비알티랑도 떨어져 있고, 지제역까지 그 가는 거리는 가깝지만 그 가는 동안에 그 환경이 더샵파크 이 블럭하고 별반 차이가 없다. 예, 다만 버스 이용하기가 좀 불편하다. 그리고 지제 이편한 세상이 더샵파크는 현재 피가 일억에서 그 이상 올라간 것들이 많은데, 여기는 향후에, 예, 이쪽에 그 세교 힐스테이트, 예, 세교 힐스테이트의 가격을 따라갈 수도 있다라는 그 우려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지금 평당가만 보더라도, 예, 평균 평당가긴 하지만 이쪽은 천팔백, 천육백, 천사백인데 여기는 천백만 원으로 뚝 떨어지죠. 오히려 이쪽에 지금 천이백만 원에 형성돼 있는 자이보다도 지금, 어, 더 떨어질 수 있는 이런 우려. 분양가는 더샵파크를 따라간 상태로 분양을 했는데 만에 하나라도 요게, 어, 분양가보다도 못한 가격을 형성하거나 또는, 어, 같은 시간과 돈과 청약통장과 여러 가지 기회비용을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수익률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위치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번에도, 예, 경쟁률이 두 자릿수가 나왔지만 대부분 포기했다는 얘기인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지금 미분양 세대수가 나왔고, 그 세대수가 얼마나 나왔는지, 그리고 이게 물론 소화가 될 걸로 봅니다. 예, 물론 세대수 대비 완판은 될 걸로 보지만 과연 여기를 내가, 어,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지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지제 이편한 세상 홈페이지입니다. 보게 되면은 시월 십육일, 예, 어제 모집 공고가 떴고 청약 접수는 이십일일 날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 지금 굉장히 발빠르게, 어, 이것저것 고민하고 계시겠죠. 근데 이거를 과연 하는 게 맞는지, 그리고 해도 되는지, 내가 이걸 하려고 할 때 원하는 바가 뭔지를 고민해 보실 때, 만약에 시세 차익이 내 원하는 바다 그랬을 경우에는 그닥 재밌는 위치는 아니고요. 다만, 어, 주거가 내 목적이다. 예, 그리고 여기가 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나는 여기로 만족을 한다 라는, 그리고 향후에 전반적으로 시세가 어느 정도 이렇게 지제역 주변이라든가 전반적으로 시세가 다 형성됐을 때 나는 그거에 좀 편승하고 싶다 라면은, 어, 좀 선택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좀 있습니다만, 그게 아니고 얘가 가격을 주도하길 바란다 라면은 그 부분은 조금 내려놓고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그런 게 좀 필요하시다라면, 어, 내년에 어느 정도 이제 분양 윤곽이 나오고 있는 영신지구에, 어, 자이 아파트가 공급될 것 같은데, 그런 아파트라든가 또는 지제 세교지구, 즉 지금 더샵 센트럴시티, 예, 이마트가 있는 그 지역에 내년에 또 분양 일정이 있는데 그것을 노려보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물론 여기보다 분양가는 높을지언정 향후 전망을 놓고 본다면 차라리 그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설명드렸던 거는 이제 내년에 여기나 여기에 지금 더샵 지제 세교지구에 분양하는 게 하나 있고, 어, 영신지구에도, 어, 분양을 예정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지금 문제가 있는 부분들이 해결이 되고 정상적으로 추진이 된다면 요런 지역들을 노려보는 게 여기보단 낫지 않나. 아마 분양가도 얘보단 높겠지만 크게 차이 나진 않을 것 같은데, 여기 당첨될 정도면은 여기를 노려서 나중에 시세 차익도 노려보는 게 낫지 않나 라는 거죠. 왜냐면, 어, 말씀드렸다시피 비전 이편한도 위치적으로 애매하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왔던 건데, 어, 여기도 지금 위치적으로 애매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어, 앞으로는 위치가 좀 애매하면 안 하는 게 맞다라는 결론이 나온 거고, 어, 위치가 좀 좋은 위치 쪽으로는 아무래도 많이 몰릴 겁니다. 그러면은 위치가 좋은데 왜 몰리는지, 나중에 부동산이 다시 시세 차익을 형성하게 됐을 때 그때 내가 그 파도를 타기 위함인 거죠. 즉 준비되어 있는 청약 통장과 무주택 요건이라든가 여러 가지 현금이라든가 그리고 모든 게 갖춰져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딱 한번 인생에 쓸 수 있는 이 기회의 카드를 어디에 쓸지 고민해 봐야겠죠. 일단 여기는 무순위라고 하지만 무순위 줍줍을 받아도 그 분양권 자체가 나중에 이제 내가 뭔가 주택을 새롭게 취득하거나 또는 뭐 대출을 일으키거나 했을 때 발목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마저도 잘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일 가구 이 주택일 경우에는 이 집으로 이사를 갈지 고민해 보셔야 되고, 만약에 이 주택 이상을 취득할 거라면은 취득세라든가 뭐 양도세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를 고민해 보시고 접근하셔야겠죠.
늘 말씀드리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라면은 주택가격은 꾸준히 상승할 건데 그 상승하는 흐름에 내가 바닥에 있을 건지 꼭대기에 있을 건지 중간에 있을 건지는 다 본인 선택입니다. 네, 어쨌든 계속해서 보게 되면은 십육 일부터 이십일 일, 예, 요 기간에, 어, 청약홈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 해가지고 뭐 주택 평형이라든가 요런 거는 홈페이지에서 보시기 바라겠고요. 청약홈에 들어가게 되면 총 백사십오 세대가 이렇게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해가지고 잔여 세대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삼십육 세대, 육십칠 세대, 삼십일 세대, 십일 세대. 모집 공고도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왜냐면 요런 거 못 읽어보고서 빠뜨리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어디에 내가 지원할 건지, 지금 오구 타입은 백 세대가 넘는, 예, 백삼 세대가 남아있고 칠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아마 요 팔십사 타입은 완판이 될 텐데 나머지 타입들은 어떻게 될지 좀 봐야겠네요. 요 정도면 세대수가 꽤 많이 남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런 흐름이 어떻게 연장되는지는 봐야겠지만 어찌됐든 만약에 내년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위치에 아파트가 나온다라면 거기 또 경쟁률을 봐야겠죠. 요번 고덕국제신도시에서 이비씨가 분양했을 때 나왔던 그 경쟁률은 상당했습니다. 고덕으로는 아직도 관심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다주택이신 분들이라든가 주택이 여러 채이신 분들이 주택수를 늘리려고 하기보다는 무주택이신 분들, 그리고 특별공급이라든가 또는 일 주택이신 분들이 갈아타기 위한 이런 수요들이 그쪽으로 많이 집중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투자 수요 없이 온전히 실거주자들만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 한계치가 어딘지 알 수 있겠죠. 어찌됐든 여기는, 어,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어, 거의 뭐 완판된다 보고, 나머지 타입들이 어느 정도, 어, 잔여 세대가 남는지, 예, 그리고 그게 남았다라면은 여긴 어차피 뭐 이렇게 크게 신경 쓸 지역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머지 지역들 더샵 파크 일, 이 블럭이라든가 영신 힐스라든가 더샵 시티라든가 이런 지역에 영향을 줄 정도의 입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정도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쓸 물량은 아니고 위치도 아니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진행이 되던 그거보다는 향후에 어디에 더 좋은 아파트들이 분양하는지 잘 고민해 보시고 그거에 맞게끔 전략 짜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어, 평택 부동산의 전세 가격이 전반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이 흐름 속에서 어, 어찌됐든 시간이 지나면 여기도 그 전세가가 근접해 있다라면은 다 완판되겠지만, 그런 흐름이 아니라 향후에 뭔가 정권도 교체되고 법이 개정되고 하면서 다시 한번 뭔가 부동산에게 변화가 올 때, 그때 내가 어떤 파도를 탈지 잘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평택 지제 이편한 세상 무순위 줍줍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편한 세상의 향후 전망은 뭐 제가 뭐 예측했다라는 게 정확했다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사람들의 생각이 비슷했다라는 확인 차원에서 어, 무순위가 좀 나왔습니다. 저는 이게 무순위가 없이 어느 정도 완판이 될 것도 기대를 했는데 어, 요 정도로 무순위 물량이 나왔고 그 물량이 내가 과연 어, 주워도 되는지, 예, 무순위 줍줍이가 아니죠 지금은. 예, 그거를 내가 무순위 청약을 해도 되는지 잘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것을 내가 어, 무순위로 가지고 오는 순간부터 나에게 뒤따르는 이런 책임들을 잘 한번 계산해 보시고, 정 내가 예, 청약을 해도 안 되고 뭘 해도 안 되고 어, 새 집은 필요하고 뭔가가 이렇게 스텝이 꼬이신 분들은 고민해 보시고, 그게 아니라 무주택이고 뭔가 청약 통장도 있고 준비가 돼 계신 분들은 내년에 분양하는 지제역 쪽이라든가 또는 고덕에 분양하는 아파트들을 잘 한번 또 고민해서 노려볼 만하죠. 예, 그런 아파트들에 비해서 과연 좋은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